현재 제주도 상황.
확실한 건 카페는 안 하실 것 같아.
카페 안 돼? 와, 미쳤다.
애기들 봐봐.
아, 귀여워. 쌍둥이인가 봐. 아닌가? 와, 미쳤다. 미치겠네. 아, 진짜 미치겠다. <clears throat> 웃자를 좀 봐. 네. 어, 찐이다, 이거는. 속도야, 힘들지? 아이고, 오빠, 우리 얘 잠시 목줄 해가지고 가봐, 해주자. 힘들겠다. 아이고, 애기 힘들어.
진에어는 예전에 이런
팔공일육이야, 우리?
진에어로.
응.
응.
조금만 참아. 조금만 참아놨어.
이것도 뭐야?
나도 지금 서 있어. 무서운가 봐. 괜찮아? 괜찮아? 앉아. 앉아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그렇지. 그럼 가서 공기 좀 쐬고 다시 들어가자. 가자. 그냥, 어때요? 야, 아이고. 핫도? 핫도. 아이고, 아이고, 삐졌어. 음. 간식 먹자, 간식. 일로 와봐. 알았어. 이거 왜 안 먹어? 응, 그렇지, 먹어야지. 자, 먹어봐. 알았어. 왜 화났어? 또 손, 또 손, 또 손, 또 손, 나 또 손, 나 또 손 줘. 손, 나 또 손, 나 또 손. 손 안 줘. 아야, 아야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저기 똥 있잖아. 아또야, 똥 치워줘. 아또야, 이거 봐봐. 어? 저기 담배 거기, 그, 저기 쓰레기통 있잖아. 담배 저기 옆에 피는데. 아또야, 일로 와봐.
자, 이거 다 뽑아줘.
아, 힘들어. 음, 여기 파리바게뜨. 응. <laughs>
아, 예전에 그런 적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른
어.